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상민입니다. 어, 일단 제목에서 보셨듯이 저는 휴학했어요. 네, 사 학년 일 학기를 마치고 이제 졸업을 남겨놓은 상태에서 휴학을 했습니다. 음, 왜 휴학을 했냐면, 물론 유튜브를 더 열심히 하기 위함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제가 이제 프리랜서잖아요. 근데 일이 너무 많아져서 휴학을 하게 됐습니다. 결론적으로. <laughs> 기승전 결론부터 말해버리기. <laughs> 제가, 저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전공이 음악이에요. 노래를 전공하고 있고, 졸업을 하려면 저는 보통은 대학교에서 이제 논문을 쓰는데 저 같은 경우는 졸업 공연을 해야 돼요. 근데 거기에 대한 부담감도 좀 있었고, 사실 일을 하면서 졸업 준비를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또 새로운 목표도 많이 생겼고, 이제 휴학을 하고 나서 세운 목표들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더 정리가 되면은 영상을 또 한 번 더 찍어서 올릴 예정입니다. 어, 일상 유튜버가 되겠다고 마음을 먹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되게 말을 두서없게 하네요. 근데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일단 저는 제 채널이 뭐 저의 컨텐츠 이런 것보다도 그냥 저의 채널은 그냥 저를 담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제 채널 이꼴 상민이죠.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얘는 영상 스타일도 되게 정신없고, 정신없다는 의미가 그런 정신없다가 아니라 뭔가 정돈 안 되고 맨날 스타일도 바뀌고 이렇게 느낄 수 있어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사실 되게 예민해요. 예민하고 엄청 예민 보스라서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서 영상을 찍고 싶은 스타일이 되게 많이 달라요. 그래서 저는 제 채널을 이꼴 저라고 했던 것도 있어요. 그래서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서 영상 스타일이 달라지기 때문에 오늘의 기분은 센치합니다. 센치함을 담기 위해서 이렇게 여기 조명과 뒤에 조명까지 <laughs> 하고 이렇게 영상을 또 찍고 있네요. 어쨌든 그래서 휴학을 했고, 음, 정말 바빠요. 너무 바빠요. 그래서 실시간 스트리밍도 못하는 이유가 너무너무 바빠서. 음, 왜냐면 실시간 스트리밍을 하게 되면은 일단 기본 한두 시간은 방송을 해야 되는데 그럴 짬조차 없더라고요. 저는 그냥 이렇게 잠깐이나마 정말 뭐 십 분, 이십 분 짬내서 영상 찍는 시간이 요새 너무 즐거워요. 뭐 밥 먹을 때 영상 찍는 것도 좋고, 그냥 제가 하는 모든 일들이 제가 재밌어서 하는 거고 즐거워서 하는 거예요. 지금 시간이 어, 열두 시가 넘었어요. 한 한 시가 다 돼가는데 이렇게 갑자기 또 영상을 찍는 이유가 뭐냐면 찍고 싶었어요. 저의 이 센치한 감성을 담고 싶었고, 이제 원래도 휴학을 하고 나면은 저의 목표를 제가 한 번 더 다잡고 이제 휴학 기간 동안 헛되이 보내지 않기 위해서 영상을 찍고 싶었는데 어제 휴학하고 왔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찍을까 고민을 하다가 오늘 마침 기분이 되게 센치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 센치한 기분을 영상에 담아내고 싶어서 이렇게 찍고 있는데 그 기분이 여러분한테도 전해질지는 잘 모르겠어요. 음. 일단은 뭐 휴학했다는 건 얘기했으니까 이 영상의 목적은 달성이 됐죠. 그래서 저는 뭐 항상 제가 뭘 하든 좋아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정말 감사를 드리고, 한 일주일, 이주일 안에 이천십칠 년도 말까지 이루고 싶은 목표들 삼 개월 남았잖아요. 목표들, 그리고 이제 휴학을 일 년 했으니까 어쨌든 이천십팔 년 말까지 이루고 싶은 목표들을 정리해서 한 번 더 영상을 찍어 올릴 예정이에요. 물론 영상 자체의 목적은 제가 인지하고 그거를 내년이 끝날 때 혹은 올해가 끝날 때 그 영상을 봤을 때 내가 얼마만큼 지켰는지를 알고자 함이겠죠. 저는 그렇더라고요. 노트에 적어놓거나 뭐 핸드폰 메모장에 적어놓으면은 다시 잘 안 찾아봐요. 근데 유튜브가 좋은 게 뭐냐면 어쨌든 간에 나의 기록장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가끔씩 제 영상을 찾아보게 되더라고요. 뒤에 있는 영상들. 그래서 남겨놓고 싶어요. <laughs> 정말 항상 이렇게 두서없고 정신없고 애매하고 제멋대로에다가 완전 기분파인 저를 좋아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또 조만간, 어, 제 목표를 말씀드리는 영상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근데 뭐 그 전에 영상이 또 많이 올라오겠죠. 또 내일은 어떤 기분으로 어떤 영상을 찍을지 사실 저도 알 수 없습니다. 저도 저를 잘 모르겠거든요. 그리고 아마 이 영상은 제가 저의 지금 기분으로는, 음, 내일 밤 열한 시 반에 올릴 거예요. 이렇게 두서없고 말도 안 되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그러면 모두 즐거운 밤, 행복한 밤 보내시고 잘 자요. 안녕.
갑자기 찍고 싶어서 찍었는데 내가 생각해도 좀 얼척이었다. 음, 행복하세요. <laughs> 사랑하는 거 알죠? 안녕. 잘 자요.